저희 선생님,
선생님이요?
제가 선생님께 좋은 기회를 드리고자 할 게 있는데 바로 딱지치기를 이길 때마다 제가 당신에게 10만 원을 주고 만약에 제가 이기게 되면 당신이 저에게 10만 원을 주셔야 합니다.
그래서요?
승리하면 특별한 명함도 드립니다. 제가 먼저 치지요. 엄청 쉽군요. 빈자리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얼른 참가하시오.
근데 왜 다 똑같은 숫자죠?
여기로 전화를 거시면 아주 특이한 게임에 참가를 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지금 당장 해도 될까요?
그러시죠. 그럼 전화입니다.
이게 몇 번이지? 이렇게 4, 5, 6, 4, 5, 6. 됐다.
네, 오징어 게임입니다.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저 게임 참가하고 싶어요.
알겠습니다. 곧 기다려 주십시오.
우와. 여기가 오징어 게임인가? 원품 맞겠지? 어? 호지야, 너 여기 왜 있어? 아저씨가 참가하라고 해서 왔는데. 어, 나도! 그럼 우리 어떡하지? 다시 집에 갈 수도 없고.
마이크 테스트. 오징어 게임에 오신 여러분 모두 환영합니다. 저는 여러분들의 삶에 아주 큰 바뀜을 위하기 위해 이 게임을 열었습니다. 첫 번째 게임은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입니다. 여러분들은 앞으로 총 6가지의 게임을 진행하게 될 것입니다. 그중 첫 번째 게임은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이오니 모두 참가자분들께서는 모두 운동장 중 가운데로 이동하시기 바랍니다.
빨리 이동하자.
뭐야 저 이상한 거? 로봇인가? 게임을 시작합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 삐빅 픽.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움직이면 안 되는 거고. 저 로봇까지 어떻게 가? 저기 빨간색까지만 가면 되는 건가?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첫 번째 게임을 완수하신 분들 모두 수고하셨습니다. 여러분 모두 이제 두 번째 게임장으로 이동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케이. 누나 같이 가.
참가자 여러분들께서는 모두 두 번째 게임장으로 오시기 바랍니다.
오케이. 누나 같이 가. 여기가 오징어 게임인가 봐.
두 번째 게임에 오신 여러분 모두 환영합니다. 각자 이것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나는 눈 감고 이거 이거. 나 우산이야. 나 동그라미야. 좋겠다. 나랑 바꿀래? 바꾸지 못한대. 아, 나 하필 우산이야.
그럼 지금부터 게임을 시작합니다.
뭐 이런 거 쉽겠지. 아니, 한 개만, 한 개만. 아, 저 성공했어요.
149번 탈락.
누워서 해야지. 아이고, 왜 이렇게 어렵지? 아, 별보다 어려운 것 같은데. 예, 성공이다!
323번 성공.
이걸로 하면 된단 말이지.
이거 성공! 깨져있지?
454번 실패. 으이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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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이차. 진짜 어렵네. 달고나가 액체로 녹지? 혈하면 되겠다. 거의 다 됐으니까.
와! 내가 성공했다!
456번 성공. 두 번째 게임을 마친 여러분들 모두 수고하셨습니다. 그럼 이제 세 번째 게임장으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인가? 근데 긴바지는 왜 착용하고 있지? 아, 몰라, 일단 쓰자.
세 번째 게임에 오신 여러분 모두 환영합니다. 저희는 지금부터 줄다리기라는 게임을 시작하게 됩니다. 모두 각각 한 팀씩 팀을 짜주십시오. 야,
누군데?
너 나랑 게임 같이 할래?
몇 살이야?
어른 조금 넘었지.
그럼 난 23살 정도.
그러니까 게임하자. 너 나랑 팀 먹은 거다.
응? 너가 위에 해. 그래.
그러면 첫 번째 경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쉬워 보이는데? 좀 귀엽다. 나랑 같이 할래? 응? 빨리 와. 알겠다. 내가 위한다. 알겠어. 아, 이거 잘 도저히 안 되겠네.
그럼 두 번째 경기 시작합니다.
우와, 얘 생각보다 센데? 우와! 마스크 답답해. 왜 줄다리기에서는 마스크를 쓰라는 거지? 누나, 나 성공했다. 진짜? 근데 나도 했어. 예, 우리 다 성공하겠는걸? 응. 맞아. 우리 최종 우승자가 되겠다고. 그래!
세 번째 게임을 우승하신 분들 모두 수고드립니다. 그럼 이제 네 번째 게임 장소로 이동하겠습니다.
근데 여기 어디서 나오는 거지, 목소리?
둔둔둔둔둔둔둔둔둔 둔둔둔둔둔둔.
아, 뭔 소리야?
기상 시간입니다.
어? 옷이 왜 바뀌어있지? 아, 내가 어제 바꿔 갈아입었구나. 아, 바꿔 입었대, 참. 아, 네 번째 장소는 여기인가? 아, 다른 데 가봐야겠다.
들어오시면 됩니다.
여기가 게임 장소인가?
줄다리기 할 때 속이기 잘했네. 그럼 내가 누나 같잖아. 나이 속이기 잘했잖아.
저기.
네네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혹시 네 번째 게임 혹시 뭔지 알아요?
저도 잘 모르는데.
네 번째 게임에 오신 여러분 모두 환영합니다. 네 번째 게임은 조언의 구슬을 모두 뺏으면 이기는 게임입니다.
그런 이야기군.
조언의 구슬을 모두 뺏는다고요?
해볼까요?
네. 여기 구슬이 있습니다. 제가 먼저 할게요.
네.
홀짝.
짝!
오, 어떡해.
왜요?
여섯 개 다 줄게요.
예!
이제 다. 여기서 제가 틀리면 이 남은 구슬 두 개를 당신에게 주고 전 죽는 거지요.
네, 그쵸. 할게요. 홀짝.
홀.
짝짝짝이에요.
여기.
네.
그동안 고마웠어요.
네. 다음에 꼭.
253번 탈락.
저기요.
다음 분 들어오시면 됩니다.
오셨군요. 아, 안녕하세요. 이름이 혹시? 시호지요. 아, 호지구나. 아, 호지구나. 안녕, 누나는 이제 11살이 돼. 근데 참가할 수 있다더라고. 너 지금 몇 살이야? 7살. 7살? 아, 내가 이렇게 쭈그려서 그렇구나.
저 여기 구슬이 있습니다. 가져가십시오.
혹시 꼬마야, 내가 먼저 해도 될까? 네, 누나. 자, 홀짝. 홀. 홀. 맞았어. 5개야. 너 차례야. 갈까? 궁금금 신기신기.
호다. 짝! 어, 맞았다! 예! 그럼.
이제 여기서 149번 당신이 틀리면 구슬을 모두 줘야 하고 당신은 탈락합니다.
왜요?
당신은 아까 틀렸기 때문에 모든 구슬을 다 줘야 하는 상황이었습니다. 이제 당신에게 남은 구슬은 3개입니다.
자, 너 해, 이제. 아, 내 차례지? 홀, 짝. 짝! <gasps> 맞았어. 두 개야. 내가 갖고 있는 거 줄게. 자, 여기.
모든 구슬을 다 주셨습니다. 149번 탈락.
누나, 안 돼! 누나. 호지야, 왜 그래? 어떤 누나가 탈락했어. 아, 그래도 너라도 살아남은 게 어디야? 두 다음 게임은 뭘까?
여러분, 이제 다섯 번째 게임 장소로 오셔야 합니다.
다섯 번째 게임은 뭘까? 다섯 번째 게임은 도대체 뭘까? 그러게.
다섯 번째 게임을 위해 번호를 골라주십시오. 번호를 선택해 주십시오.
응, 너 먼저 해. 너 뭐 할래? 10호! 자, 오늘 신발 꺼내야지. 어, 뭐야. 자.
번호를 선택하셨다면 게임장으로 오시기 바랍니다. 번호 순서대로 띄워주시기 바랍니다. 어떡하지? 늘 파이팅.
이제 캘군. 웃게 됐어. 정말 쉽네.
아니, 괴롭히면 반응이 재밌으니까. 반응 없으면 안 괴롭히겠는데 반응이 재밌으니까.
야!
통과하신 여러분 모두 축하드립니다. 자, 이제 최후의 생존자 두 분이 남았습니다. 이 두 분끼리는 마지막 여섯 번째 게임, 오징어 게임을 실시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이제 오징어 게임을 실시할 차례입니다. 자, 각각 오징어 게임을 설명하기 전 최후의 생존자는 456억을 받는다는 것 잊지 않으셨겠죠? 오징어 게임을 설명하겠습니다. 공격팀과 수비팀으로 나뉘며 공격팀은 동그라미부터 오징어의 다리 네모까지 가야 합니다. 그걸 수비팀은 세모에서 그걸 막아야 합니다. 그러면 곧 시작합니다. 공격팀과 수비팀을 정해주세요.
나는 공격팀! 나는 수비팀! 내가 먼저.
공격팀 도착, 수비팀 실패로 수비팀이 탈락하게 되겠습니다. 323번 탈락.
수민이 오빠는 잘 있을라나. 근데 호지가 탈락했다니.
456억의 주인공은 당신입니다. 계좌를 보십시오.
어, 맞네? 수민이 오빠 잘 있겠지?
옆을 보시오. 헬리콥터가 왔습니다. 얼른 가십시오. 내 사촌 동생 지호를 죽일 순 없지. 다음 연도에는 오징어 게임이 또 열린다고 하던데 그때는 456억을 받은 지원이와 내 사촌 동생 지호와 함께 참가해서 오징어 게임을 그만두겠어.